네, 파워마켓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눈여겨봐야 하는 부분들, 그리고 이번 주 내내 지켜봐야 하는 부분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점검을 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대신증권 LMP센터의 이영준 연구원 모셨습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일단은 시장 굉장히 강해요.
예,
코스피 2150포인트 돌파까지 눈앞에 두고 있는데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시장 어떻게 보세요, 현재?
일단 전체적인 7월 시장 전략을 살펴보면, 그리스가 디폴트를 면하면서 투자 분위기 전체적으로 사자 분위기로 돌아선 가운데 6월 시카고 PMI에 이어서 예상치를 상회하는 6월 ISM 제조업 지수 등 소프트 패치 종료를 시사하는 지표가 잇따라 나오면서 서머 랠리 분위기를 상당히 고조시키는 분위기입니다.
네.
이번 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7월 증시 역시 6월 조정 요인의 완화 국면 속에서 미국을 중심으로 한 경기 회복 기대감이 점증하면서 6월에 이어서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연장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그냥 짧게 질문 드린 건데 너무 진지하게 답변해 주셔서 일단 전반적으로 봤을 땐 시장 상승 추세가 이어질 것이다.
예. 아, 예.
서머랠리 본격적으로 시작됐다라는 의견이신 것 같은데요.
네.
오늘 본격적인 얘기하기 전에 오늘 키워드 무엇이 있는지부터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죠. 오늘 저희가 준비한 키워드는 중국 긴축, 그리고 관심 업종, 하나금융 이슈, 마지막 일정 매매 이렇게 네 가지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 키워드부터 살펴볼까요? 중국 긴축이라는 부분입니다. 하반기에는 중국 쪽의 긴축 기조가 좀 완화가 될 것인가, 이 부분이 좀 확인이 된다면 시장에 또 하나의 모멘텀이 될 수 있을 텐데요.
네. 예.
어느 쪽으로 의견 싣고 계십니까?
예, 중국 긴축 사이클이 18개월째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과거 가장 길었던 긴축 사이클은 2006년 8월부터 2008년 6월까지 실시되었던 23개월간의 긴축이었습니다. 2006년에서 2008년 긴축 사이클에서는 지준율 인상 16회, 그리고 금리 인상 6회, 부동산 규제 1회가 실시된 바가 있었습니다. 2010년 1월부터 현재까지 실행되고 있는 긴축 사이클에서는 지준율 인상 12회, 그리고 금리 인상 4회, 마지막으로 부동산 규제 3회가 실시되었습니다. 과거 사례와 비교하더라도 기간과 강도 측면에서 중국의 긴축 사이클은 막바지 국면에 진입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긴축의 목적이었던 유동성과 물가, 부동산 가격을 기준으로 얼마나 효과가 있었는지와 하반기에는 완화가 얼마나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점검을 좀 더 자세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동성 부분은 이미 정부 목표치 아래로 내려온 상태입니다. 2011년 전인대에서 제시한 연말 통화량 증가율 목표치는 약 16% 정도였으나 4월을 기점으로 2개월 연속 목표치를 하회하면서 하반기 유동성 긴축 조치가 다소 완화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역시 중국의 전면적인 긴축을 촉발시킨 소비자 물가 상승률입니다.
네.
그러나 2010년 10월부터 실시된 긴축 조치에도 불구하고 지난달 5.5%를 기록하면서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다음 주 월요일인 11일 날 발표되는 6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에서는 약 6%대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긴축에 대한 우려를 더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6월 소비자 물가가 정점을 찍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으며 극도로 높아진 긴축에 대한 우려로 만약에 주가가 하락을 하거나 변동성이 커진다면은 이를 매수 기회로 활용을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6월 정점을 찍고 하락할 것으로 보는 이유는 전년도 하반기에 신규 물가 상승 요인이 올해 상반기 물가 상승률에 반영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최근 신규 물가 상승률만 놓고 본다면 오히려 상승이 아닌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전 효과가 제거가 된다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의 하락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요인으로 부동산을 본다면 2010년 4월 이후 세 차례의 부동산 규제 조치에도 불구하고 상승세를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결국 부동산 지수의 완만한 하락이 나타날 때까지 현재의 부동산 긴축 강도가 유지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로 넘어가 볼게요. 오늘 은행업종 내에서, 금융업종 내에서 엇갈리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 종목이 두 가지 있죠. 하나금융지주는 오늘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 반면 외환은행은 장 초반부터 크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외환은행 론스타가 이 하나금융에서 한 2조 원가량을 대출받았다. 외환은행 이 지분을 담보로 해서 대출받았다라는 부분이 두 기업의 주가에 엇갈리게 작용을 하고 있는 건데요. 일단 외환은행의 하락 같은 경우는 사실 뭐 배당락이 반영이 된 것이다 때문에 이 부분만 해소가 된다면 크게 우려할 것은 없다라는 분석도 일부에서는 내놓고 있습니다.
예,
이 이슈 어떤 시각에서 봐야 합니까?
예, 맞습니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은행이 론스타와 1.5조 원 규모의 주식담보대출을 체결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론스타가 보유 중인 51% 정도의 외환은행 지분 전량을 담보로 취득했으며 5년 만기로 금리는 연 6.7%의 조건을 제시하였습니다. 대출의 목적은 투자자금 상환 목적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론스타는 지난 11월 하나금융지주와의 주식 매매 계약을 체결한 이후 매각대금 납입 시한인 5월 24일을 감안한 자금 운용 계획을 마련하였었습니다. 하지만 금융당국의 승인 보류로 해당 자금 확보를 위해 배당과 담보대출을 선택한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외환은행의 고액 배당은 인수 프리미엄 증대라는 측면에서 부담인 것은 사실이나 하나은행의 론스타에 대한 주식담보대출은 양사의 관계를 공고히 한다는 점에서 외환은행 인수 가능성을 강화하는 요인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당초 외환은행 인수를 위해 하나금융이 조달한 1.5조 원 평균 조달 금리가 4.64% 정도였는데 이번 6.7%의 담보대출 계약을 체결하면서 오히려 2% 정도의 이자 수익을 안정적으로 얻는다는 측면에서 수익성 개선에서도 긍정적인 기여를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금융업종, 하나금융지주, 외환은행 포함해서 금융업종에 이번 주 관심 가져도 좋을까요?
예. 예.
이번 주 관심업종에 대해서 의견 좀 들어볼게요.
일단 이번 주 관심 업종을 말씀을 드리면은 전기전자 업종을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는데 미국과 한국의 경기지표 개선세도 시장 반등에 긍정적으로 작용하면서 IT 업종의 투자 심리 개선에 우호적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네. 네.
최근 미국 경제지표 악화가 주로 제조업의 부진에서 비롯되었다는 점에서 6월 시카고 PMI에 이어 6월 ISM 제조업 지수가 예상 밖의 개선세를 나타내면서 5월 경기지표 부진이 일시적이었다는 점이 확인되면서 3, 4분기 미국 GDP 성장률 정상화에 대한 기대감도 더욱더 높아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네.
또한 국내 경기 측면에서는 5월 경기 선행지수와 동행지수 순환 변동치가 모두 상승 반전에 성공했다는 점에서 선행지수 구성 항목 중 설비 투자 항목이 증가하면서 경기 확장세 전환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는 점이 특히 긍정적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아직 연속성에 대한 의구심은 남아있지만 기다렸던 경기 모멘텀의 회복 가능성을 보여주었다는 점에서 그동안 모멘텀 부재로 가격 메리트만 상존하던 IT 업종에 모처럼 단비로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이번 주 7일 삼성전자 잠정 실적 발표는 IT 업종의 분기점이 될 것으로 전망하는데 만약 예상보다 양호한 실적치가 발표된다면 IT 업종의 향후 IT 업황 가능 및 투자 심리 개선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일단 사실 기대치가 꾸준히 낮아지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 기대하고 있는 부분, 일단 컨센서스 봤을 때는 영업이익 한 3조 5,100억 원가량 예상이 되는데 이 부분만 넘어선다고 하더라도 사실 시장에는 긍정적일 수 있다는 부분, 절대적인 것보다 기대치를 상회하느냐 하회하느냐 여부가 조금 더 중요한 주식시장이다 보니 이번 주 7일에 발표되는 삼성전자 2분기 실적 가이던스 역시도 확인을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오늘 월요일이니까요. 일정 매매 참고할 만한 일정들 정리를 한번 해보죠.
예. 예, 먼저 화요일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화요일에는 희소금속인 인듐과 리튬에 대한 해외 개발 추진 과제가 지식경제부를 통해 본격 논의될 전망입니다.
네.
6일 수요일 한국 시간으로 오후 3시에는 2018년 동계올림픽 개최 도시가 결정될 예정이고요.
네.
앱스토어법이라고 불리는 오픈마켓 게임법이 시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2011년도 에너지 기술개발 신규 과제 사업자가 지식경제부를 통해서 선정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7일 목요일에는 삼성전자의 2분기 잠정 실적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네. 동계올림픽 개최 도시 강원도 선정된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오늘 오르고 있는 카지노 관련주들도 있는데요.
네.
종목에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이슈들 점검을 해봤습니다. 역시 시장 전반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삼성전자 실적 발표가 될 것 같고요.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파워마켓 이 시간은 대신증권 L&P센터 이영준 연구원 모시고 얘기 나눠봤습니다. 연구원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